먼저 25평형 6억 8,500에서 8억, 35평형 8억 9,800에서 10억 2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매교역푸르지오 SK뷰는 꾸준한 수요와 문의가 오는 인기단지입니다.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상담번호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매교역푸르지오 SK뷰는 분당선 매교역 초역세권 입지로 지하철 이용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매교역푸르지오 SK뷰는 수원 올림픽공원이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좋습니다. 다음은 매교역푸르지오 SK뷰에서 롯데마트, 롯데몰, 롯데백화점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단지에서 자차로 7분에서 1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합니다. 다음은 뉴코아울렛까지의 거리도 알아보았습니다. 자차로 5분 거리로 가깝게 위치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매교역푸르지오 SK뷰는 단지 내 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수원중, 수원고 원스톱 학군을 자랑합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매교역푸르지오 SK뷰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